추석날 반찬 들고 시댁에 갔다가 저는 며느리가 아니라 계산서로 취급받았습니다. 아침부터 전 부치고 나물 무치며 손끝이 다 닳도록 준비했습니다. 시댁에 들어서자 신발장 위엔 밀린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와 두툼한 카드 명세서가 놓여 있었고 공기는 이미 싸늘했죠. 사실 이런 건 처음이 아닙니다. 몇 년째 명절마다 주말 식사마다 제 정성은 돈으로 따져졌고 말끝엔 늘 친정 비하가 붙었습니다. 현관에서 시어머니가 첫 비수를 꽂았습니다.
이게 뭐니? 모양도 엉망이네. 네 친정은 원래 이렇게 성의가 없니?
저는 오늘만은 넘기자 스스로를 다독이며 웃어 넘겼습니다. 그러나 가족들이 둘러앉은 밥상 앞에서 두 번째 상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시어머니는 결혼 후 첫 명절에 온 동서가 내민 두툼한 돈봉투를 손에 쥐고 일부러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.
역시 새 며느리는 다르구나. 봉투까지 챙기다니 센스가 있어. 넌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구나? 식구들 다 보는 앞에서 참 창피하다.
순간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. 몇 년간 눌러둔 모욕이 한꺼번에 치솟았습니다.
어머니, 저는 며느리 이전에 그냥 사람입니다. 제 정성을 돈으로만 따지신다면 저는 더는 이 집 문 안 밟겠습니다.
방안이 조용해졌습니다. 가족들도 고개를 숙였습니다. 저는 식탁 위에 빈 봉투와 시어머니 손에 들린 두툼한 봉투를 번갈아 바라보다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 집을 나서 계단을 내려가며 휴대폰을 꺼냈습니다. 검색창에 손가락이 멈췄습니다. 이혼 상담. 돈 앞에서 사람을 무시하는 집에 나의 내일을 맡길 이유가 있을까요? 주인공의 선택을 응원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